준비물 신기한 더블콘 만들기 세트. 먼저 선생님이 보내준 신기한 더블콘 만들기 세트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물에 A 콘과 B 경사판 바깥면이 인쇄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제 준비물판에서 콘과 경사판을 모두 분리해 주세요. 강한 힘을 주지 않아도 잘 분리되니 천천히 분리해 주세요. 먼저 더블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리된 콘에서 주황색 번호가 새겨진 콘을 잡은 후 약간의 힘을 주어 원뿔 모양으로 말아주세요. 주황색 1번이 표시되어 있는 고정판의 날개 부분을 접고 눌러주세요. 오랜 시간 동안 힘을 주어 누를 경우 손이 아플 수 있으니 힘을 빼고 가볍게 눌러주세요. 접혀진 날개를 구멍에 맞추어 콘의 좁은 부분부터 밀어 넣어주세요. 콘의 넓은 부분부터 밀어 넣을 경우 좁은 부분을 결합하기 어려우므로 순서를 지켜주세요. 이제 첫 번째 콘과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록색 1번이 표시되어 있는 고정판의 날개 부분을 접고 구멍에 맞춰 콘의 좁은 부분부터 밀어 넣어 주세요. 마찬가지로 콘의 넓은 부분부터 밀어 넣을 경우 좁은 부분을 결합하기 어려우므로 순서를 지켜주세요. 완성한 두 개의 콘을 빨간색 2번이 보이도록 가지런히 정리해 주세요. 이제 무엇을 할 것 같나요? 맞습니다. 두 개의 콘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날개가 있는 빨간색 2번의 콘을 뒤집고 날개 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대편 콘에 막혀 있는 부분을 손톱으로 가볍게 눌러 떼어내 주세요. 접혀진 날개 부분을 가볍게 밀어 넣어 반대쪽 콘과 결합해 주세요. 결합된 부분을 잘 고정시킨 후 나머지 결합 부분을 그림과 같이 밀어 넣어 주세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약간의 힘을 주어 밀어 넣어 주세요.
이제 완성된 더블콘은 옆에 잠시 내려두고 경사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력파에 대한 설명이 보이도록 경사판을 뒤집어 놓고 접이선에 맞춰 긴 모서리 부분을 접어주세요. 긴 모서리를 접은 후 짧은 모서리도 접어주세요. 이제 높이가 낮은 짧은 모서리의 날개 부분을 더블콘과 동일한 방법으로 결합해 보겠습니다. 주황색 화살표의 방향을 확인하고 가볍게 힘을 주어 잡아주세요. 다음은 날개 부분을 접어 빈 구멍으로 결합시켜 주세요. 잘 들어가지 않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살짝 접어서 넣어도 괜찮습니다. 반대편 모서리의 날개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결합시켜 주세요. 먼저 끝낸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면 더 좋습니다. 이어서 높이가 높은 모서리의 날개 부분도 결합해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이 반복되니 처음보다 훨씬 결합하기 쉬울 거예요. 드디어 경사판도 완성되었습니다. 조립된 부분을 잘 확인한 뒤 높낮이를 확인하여 경사를 관찰해 봅시다. 경사판 양 끝부분의 높이를 확인해 봅시다. 각각 5cm의 높이와 3cm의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물건을 올려놓는다면 어느 곳으로 움직일까요? 맞습니다. 지구의 중력에 의해 물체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변의 사물을 통해 움직임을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이 올려둔 빨간색 색연필은 지구의 중력에 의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굴러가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적당한 물체를 올려 움직여 보세요. 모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움직였나요?
이번에는 더블콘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더블콘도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면 높은 곳에서 낮은 부분으로 굴러가야 되겠죠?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높은 곳에 위치한 더블콘이 낮은 곳으로 내려가지 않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더블콘을 높은 곳에 올린 뒤 낮은 곳으로 가볍게 밀어보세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높이가 낮은 곳에 더블콘을 고정시키고 가볍게 힘을 주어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신기하게도 더블콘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관찰하며 원리를 탐구해 봅시다. 자, 이제는 거꾸로 올라가는 신기한 더블콘의 첫 번째 비밀을 알아볼까요? 그것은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모든 물체에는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무게중심은 물체의 각 부분에 작용하는 중력들이 모아지는 작용점입니다. 쉽게 이야기해 물체의 무게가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공평하게 나눠지는 지점이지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렇다면 거꾸로 올라가는 신기한 더블콘의 두 번째 비밀. 그것은 바로 무게중심은 움직인다 입니다. 물체의 모양이나 무게가 변하면 무게중심의 위치는 바뀔 수 있어요. 무게중심은 아래쪽에 있을수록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무게중심이 위쪽에 위치하면 불안정하기 때문에 물체는 움직여서 무게중심을 아래쪽으로 보내려고 한답니다. 더블콘의 경우 아래쪽에 있을 때 무게중심이 가장 높고 위쪽에 있을 때 무게중심이 가장 낮기 때문에 우리가 완성한 신기한 더블콘에서 바퀴는 비탈길 위로 올라가지만 무게중심은 바닥에 가까워져 한없이 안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더블콘은 높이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굴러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이처럼 무게중심과 무게중심의 변화의 원리를 이용한 다양한 물체들이 있으니 궁금한 친구들은 더 찾아서 탐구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